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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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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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클릭, 클릭, 하! 안녕, 꼬맹이들! 밍꼬발랄의 밍꼬야! 오늘의 공소시효는 세현 꼬맹이가 보내주신 오싹오싹 무서운 사건입니다. 세현 꼬맹이는 어떤 무서운 사건을 겪은 걸까요? 사건 파일 삼십육, 무서운 택배기사. 그 현장 속으로 하! 밍꼬!
그날은 학원이 끝나고 집에 도착해서 티비를 켜고 뽀로로를 보고 있었어요. 제가 유치해서 아직 뽀로로가 재밌거든요.
역시 뽀로로는 재밌어.
근데 갑자기 벨이 울렸어요.
어? 누구지?
문은 안 열고 구멍을 통해 보니 택배기사였어요.
아, 택배기사님이네.
근데 저희 엄마께선 늘
아무한테나 문 열지 마. 알겠지?
라고 하셔서 문도 안 열고 누구냐고 물어보지도 않았죠. 그때 갑자기 택배기사 아저씨가 문을 차더니 큰 소리로
얘야, 문 좀 열어라.
라고 말하셨어요. 전 순간 무서워서 아무 소리도 내지 않았어요. 근데 아저씨가 하는 말.
너 뽀로로 보고 있는 거 다 알아, 꼬맹아.
전 너무 무서워서 핸드폰을 꽉 잡고 화장실에 숨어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요.
엄마, 밖에 택배기사 와 있는데 엄마 뭐 배달시켰어?
아니, 엄만 배달시킨 게 없는데.
전 나쁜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해 두 시간 동안 화장실에서 꼼짝도 안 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택배기사처럼 해가지고 아저씨가.
시간이 흘러 한번 나와봤는데 현관문을 보니 다행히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문을 열어보니 종이 한 개가 붙어 있었죠. 전 바로 울먹이며 엄마한테 전화하고 친구들도 세 명 불렀어요.
어, 우리 집 와줄 수 있어, 발랄아? 밍꼬야!
너무 무서웠던 사건이었습니다.
밍꼬. 아, 정말 소름 끼치고 무서운 사건이네요. 택배 기사처럼 하고 있었다는 것도 정말 소름이에요. 우리 꼬맹이들도 누군지 확인되지 않거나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우리 세연 꼬맹이처럼 함부로 문을 열어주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 일 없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럼 사건 파일 삼십육, 무서운 택배기사 공소시효 끝!
안녕 꼬맹이들, 밍꼬발랄의 밍꼬예요. 오늘은 공포 공소시효로 올해 중일이 되는 꼬맹이와 사 학년 꼬맹이가 보내주신 사건입니다. 사건 파일 백십, 낯선 사람, 그 현장 속으로 하! 밍꼬.
학교 끝나고 집에서 놀고 있는데 엄마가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준비야, 섬유유연제 다 썼는데 옆에 마트 가서 좀 사와라. 네?
근데 제가 겁이 많은 편이라 밤길이 무서워서 가기 싫다고 고집을 부렸어요.
지금요? 어, 싫어요. 밤길 무섭단 말이에요. 무섭긴 뭐가 무서워. 해가 짧아서 그렇지. 어? 아직 여섯 시밖에 안 됐거든. 빨리 다녀와. 아, 여섯 시든 여덟 시든 깜깜하면 무섭다고요.
하지만 결국 심부름을 가게 됐죠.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더니 그 말은 틀렸어. 아, 엄마, 그럼 저 먹고 싶은 과자 하나만 사도 돼요? 집에 과자가 얼마나 많은데 절대 안 돼. 아, 그거 다 동생 거예요. 안 된다고 했지?
얻은 거 하나 없이 투덜투덜대며 집을 나갔어요.
내 과자는 하나도 없는데.
마트로 달려가서 후다닥 사고 계산을 하는데 어떤 아저씨가 마트로 들어오는 거예요.
계산이요.
절 보며 피식 웃길래 계산하고 바로 나왔죠.
안녕히 계세요.
근데 그 아저씨가 제 뒤에 바짝 붙어서 쫓아오는 거예요. 놀란 마음에 막 달렸는데 마트에서 집으로 갈 때 두 갈래 길이 나와요. 전 제 집 쪽으로 갔는데 그 아저씨는 다른 길로 가더라고요. 그런데 갑자기 두리번거리더니 다시 제 쪽으로 오는 거예요.
집이 갔나?
그리고 저희 빌라 계단으로 올라가려는 순간 힐끔 쳐다봤더니 미친 듯이 웃길래 너무 무서웠습니다. 아직도 그 생각하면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네요.
다녀왔습니다.
전 집에 혼자 있는 걸 싫어해요.
엄마!
어, 정확히 말하면 좀 무서워하는데요.
엄마? 엄마!
어, 밍꼬 왔니?
바로 이 학년 때의 악몽 때문입니다.
줄 알았잖아.
전 금요일마다 할머니 댁에서 자는데요.
뭐냐?
그 다음날 토요일이었어요.
잘 잤다.
일어났더니 할머니 할아버지가 안 계셔서
할아버지. 어디 가셨나?
혼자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어?
인터폰을 보니까 처음 보는 아저씨가 서 있었어요. 수상해 보이진 않았지만 열어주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아무나 열어주면 안 돼.
그래서 전 신경 쓰지 않고 티비를 봤어요. 하지만 초인종이 계속 울렸죠. 조금 무서웠지만 그때까진 괜찮았어요. 근데 갑자기 티비가 꺼져버렸어요.
뭐지?
다시 켜지지도 않아서 더 무서워졌어요.
뭐야? 갑자기 왜 티비가 안 켜지지?
아저씨는 손으로 문을 두드리다가 발로 차기까지 했어요. 전 핸드폰을 꽉 쥐고 할아버지 방으로 가서 문을 잠그고 울면서 엄마한테 전화했어요.
여보세요? 어, 엄마! 누가 계속 초인종 누르고 문 두드려. 무서워. 뭐? 절대 문 열어주지 말고 있어. 엄마 올라갈게.
그래서 최대한 버티고 있었는데 이젠 비밀번호를 누르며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전 입을 틀어막으며 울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무슨 생각이었는지
엄마 있는 데로 갈 거야!
현관문을 벌컥 열고 뒤도 안 돌아보고 뛰었어요. 다행히 엄마를 만나서 전 엄마를 껴안고 울었어요. 그래서 고모와 사촌동생, 할아버지, 할머니 다 출동해서 할머니 댁에 갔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 자네 이제 와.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아저씨는 할아버지 친구였고
아버님 친구분이셨구나.
전 너무 창피해서 홍당무가 될 것만 같았습니다.
밍꼬.
낯선 사람이 따라오거나 문을 두드리면 정말 무서울 것 같아요. 우리 제보자 꼬밍이들에게 아무 일 없어서 다행입니다. 그럼 사건 파일 백십 낯선 사람 공소시효 끝!
안녕 꼬밍이들, 밍꼬발랄의 밍꼬야. 오늘은 공포 공소시효로 초등학교 오 학년 꼬밍이가 보내주신 사건입니다. 사건 파일 백십사, 우리 반 전학생들? 그 현장 속으로 하!
밍꼬!
그래, 마스크 꼭 껴야 돼.
이건 제 친구가 겪었던 일인데요.
응? 자, 주목!
친구 반에 전학생이 왔었대요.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어요.
그 전학생은 얼굴색이 창백했어요.
<laughs> 친구들한테 인사할래? 그래, 그럼 저기 빈자리 가서 앉아.
그 아이는 말이 별로 없어서 친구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 친구는 부반장이었어요.
부반장, 잠깐 교무실로 올래? 네.
선생님은 친구를 교무실로 불렀죠.
밍밍아, 오늘 전학 온 그 아이 있지? 네. 그 아이랑 같이 다녀주겠니? 그 아이는 전 학교에서 귀신을 보는 아이라고 소문이 나서 이 학교로 전학 오게 된 거야. 네?
그 말을 들은 친구는 깜짝 놀랐대요.
귀신이요?
그리고 반에 다시 돌아가서
선생님이 뭘 하셔? 어? 아,
그 이야기를 다른 친구에게도 하고 말았죠.
사실은
다음 날 점심시간이었어요. 제 친구는 애들과 같이 게임을 하는데
I am 그, I am 그라, I am 그라운, I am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그 아이는 조용히 앉아서 공부를 하고 있었대요. 근데 반장이 갑자기 일어나더니 그 전학생 앞으로 가서
야, 너 귀신 본다며?
라고 했는데 그 아이가 발작을 일으키면서 눈이 하얗게 뒤집어지고 뒤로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부르고 한바탕 난리가 났죠. 그 아이는 응급실에 갔고 친구들은 병문안을 갔는데
어? 괜찮아? 의사 선생님이 뭘 하셔? 갑자기 왜 그런 거야?
그 아이의 말을 들어보니까
그날은 유난히 우리 반에 귀신이 많았어. 근데 너가 나한테 귀신 본다고 말하자. 야, 너 귀신 본다며? 우리 반의 귀신들이 모두 나를 봤어.
밍꼬! 우리 꼬밍이들도 귀신 본 적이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사건 파일 백십사 우리 반 전학생들 공소시효 끝! 안녕 꼬밍이들, 밍꼬발랄의 밍꼬예요. 오늘은 공포 공소시효로 자취를 하고 있는 이십 대 여성분이 정말 무섭고 큰일 날 뻔했다며 보내주신 사건입니다. 사건 파일 백십팔 스토커, 그 현장 속으로 하! 밍꼬.
저는 삼 교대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아, 내일부터 모닝타임이네.
그때는 모닝타임이어서 새벽 세 시에 일어나 출근을 하던 때였어요. 그런데 출근 시간이 겹치는지 늘 한 남성분과 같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 같은 길을 걷다가 두 갈래 길에서 나뉘곤 했는데요. 이상한 건 늘 제가 엘리베이터를 타러 나가면 버튼도 누르지 않은 채 핸드폰만 만지며 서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엘리베이터를 누르면 그제서야 같이 타고 내려갔고요. 그렇게 두 달을 반복하고
아, 드디어 모닝타임 끝났다.
드디어 모닝타임이 끝나고 낮에 출근하는 데이타임이 됐죠.
이제 잠 좀 실컷 자겠구만. <laughs>
출근 전 잠을 자고 있는데 초인종이 울렸어요.
아, 누구야?
초인종 소리에 잠이 깨 인터폰을 확인했는데 그 남자가 서 있는 겁니다. 아무 소리도 안 내는 게 좋을 것 같아 다시 조용히 방에 들어가려는데 문을 두드리더군요. 계속 시끄럽게 문을 두드리고 초인종을 누르길래 인터폰을 받았더니
너 왜 아직도 자고 있어? 출근해야지!
전 너무 깜짝 놀라고 무서워서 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여기 지금 이상한 사람이 저희 집 앞에 와 있어요. 빨리 와주세요.
남자친구에게도 바로 전화를 했어요.
어, 자기야. 나 저번에 말한 그 남자가 우리 집 앞에 찾아왔어. 어, 빨리 와.
경찰이 올 때까지도 문 앞에 계속 서 있어서 붙잡혔고, 알고 보니 그 사람은 맞은편 오피스텔에 사는데 매일 새벽 세 시에 저희 집 불이 켜지는 걸 확인한 뒤 제가 사는 오피스텔에 건너와 저희 층 엘리베이터 앞에서 절 기다리고 있었던 거였어요. 너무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아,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랬어요. 남자친구 있는 줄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고
앞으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경찰에게 경고 조치만 취해진 채 그대로 풀려났습니다.
아시겠죠? 네.
아니, 저렇게 그냥 보내시면 어떡해요? 아니, 저 무서워서 어떻게 살라고요?
아유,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해코지를 한 게 아니라 저희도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더 이상 그 집에서 살 수 없을 것 같아 집주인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니
아, 그래서 제가 정말 이상해가지고 인터폰을 눌러봤는데 항상 엘리베이터에서 만났던 그 남자인 거예요.
계약 기간이 남았지만 집을 뺄 수 있게 해주셔서 저는 이사를 갈 수 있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그때 만약 이사를 못 가고 그 집에 계속 살았다면 전 무사했을까요? 아씨, 어디 갔어?